지금 대만 공항인데 제가 안에 화장실에 화장품을 두고 와가지고 면세점에서 산 화장품을 두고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서식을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다시 거를 공항버스 타려고 할 때 딱 생각이 나가지고 후다닥 다시 올라왔어요. 완전 식은땀, 진땀을 흘리고 지금 기다리는 중입니다. 오랜만에 왔더니 하지 않던 실수도 하고. 화장품이 제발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디 안 갔겠죠? 음. 화장품을 찾았는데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왜냐면 그 화장품 가방 안에 여권이 들어있었더라고요. 제 여권이. <laughs> 저 그것도 모르고 버스 타고 집에 갈 뻔했어요. 여러분, 제가 사건의 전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왜냐면 그 버스 타려고 기다릴 때 제가 그 화장품을 두고 왔다는 거를 버스 기다리면서 알았잖아요. 그래서 그때 진짜 짧게 잠깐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은 버스도 다음 시간 거를 기다려야 되고 다시 올라가야 되고, 그래서 귀찮아서 아, 그냥 화장품을 포기할까? 이렇게 아주 짧게 고민을 했어요. 근데 그러면 진짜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gasps> 제가 그거를 그 가방 화장품이 든 그 쇼핑백을 받았는데 거기 제 여권이 <laughs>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그래, 그것도 모르고 있었어요. 화장품 가방 이렇게 꺼내시는데 그 안에 제 여권이 있었던 거죠.
Passengers taking King Bus one eight four three to Nangang Exhibition Center, please go to bay number two for boarding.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서 이거 내 거라고 내 거라고 막 하니까 그 information center 직원분이 막 저보고 왜 이렇게 칠칠 맞냐고 <laughs> 막 엄마처럼 구박도 하시고, 근데 막 중요한 거는 그 여권이 제 거란 걸 증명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마침 지갑에 한국 주민등록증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는 영어가 써져 있지 않고 한글로 다 써져 있으니까 못 알아보시잖아요. 근데 그분이 그 제 여권에 써져 있는 영어 이름 영문명을 보고 그 한국 주민증에 있는 한자를 보고 어? 맞는 것 같다. 그리고 생일이 맞잖아요. 그리고 사진도 맞으니까.
国光客运一八四三往南港展览 馆旅客，请到二号月台上车。
그래서 다행히 본인 인증을 하고 무사히 받아왔습니다.
Passengers taking King Bus to Nangang Exhibition Center, please go to bay number two for boarding.
이거였어요. 이렇게 여권이 들어있었죠. 진짜 심장이 쿵! 만약에 이 여권 잃어버린 거 몰랐으면 연락처도 뭐 명시되어 있는 게 없고 정말 진땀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우선 그 타오위안 공항에 information center의 그 직원분과 보안센터의 <laughs> 직원분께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를 꾸벅 전하고, 여러분도 여행 가서는 여권을 꼭 잘 챙기십시오. 지금은 공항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이게 여행을 좀 여러 번 많이 갔더니 완전 많이 더러워졌어요. 제가 이번에는 공항 버스를 탈 건데요. 이게 중샤 푸싱역에 바로 내려줘서 숙소가 거기 근처여서 이거를 탈 거예요.
国光客运一八一九 往台北车站 旅客，请到五号月台上车。
저도 처음 타보는 버스예요.
Passengers taking King Bus
이번 여행은 아마 굉장히 재밌는 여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첫날부터 이렇게 스펙타클하고 다이나믹한 체험을 하다니 정신을 잘 차리고 다니겠습니다.